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은 꼭 설정해주세요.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환경 개선을 위해 지역 주민이나 기업이 함께 출자하여 각종 사업을 벌이는 시민환경운동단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시빅트러스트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한국통사와 한국독립운동 지혈사를 지어서 민족의식을 고취한 이는 누구일까요? 정답은 박은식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고대 그리스를 이어 나타난 문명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헬레니즘 문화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A기업에서 식품으로 성공한 특정 상표를 화장품과 제과에도 사용하는 전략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상표 연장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인증되지 않은 사용자에 의해 시스템 기능이 무단으로 사용되는 통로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백도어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대기는 위로 올라갈수록 기온이 낮아지는 것이 통상적이나 그 반대로 기온이 상공으로 올라갈수록 높아지는 공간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역전층 현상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정부가 발표하는 행정현황 조사 보고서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백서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가격 파괴와 정반대의 개념으로 높은 가격과 좋은 품질로서 소비자를 공략하는 판매 기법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임페리얼 마케팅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오로지 한 가지 일에 몰두하던 사람이 신체적, 정서적인 극도의 피로로 무기력증이나 자기혐오, 직무거부 등에 빠지는 현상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번아웃 증후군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땅의 오염에 대한 대중적 경각심을 일으키게 한 사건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미국 러브 캐널 사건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2018년 전세계 영화제에서 70관왕을 차지한 퀴어 영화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내 이름으로 날 불러줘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시일 야방성대곡이라는 논설로 일제에 의해 발행이 정지되었던 신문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황성신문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하드디스크와 같은 저장장치에 저장된 정보를 강력한 자기장을 이용하여 다시는 복구할 수 없도록 완전히 지우는 기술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디가우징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우리의 주변이나 사회의 국토를 편리하고 아름답게 꾸미는 표면 활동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환경 디자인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치킨집, 아웃도어 시장, 커피 전문점, 노래방 같은 과도한 경쟁 구도를 가진 시장으로 피를 흘리지 않고서는 살아남을 수 없는 시장 구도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레드오션입니다.
문제 푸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문제가 많이 준비돼 있으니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I'm free. I'm free. I'm free. I'm free.